운동할 시간조차 없다고 말하는 현대인. 하지만 하루 단 삼십 분만 투자해도 건강과 삶은 눈에 띄게 달라진다. 짧은 시간의 반복이 만들어내는 변화는 생각보다 크다. 국내외 건강 전문가들은 꾸준한 하루 삼십 분 운동은 신체 건강뿐 아니라 정신 건강, 업무 능률, 전반적인 삶의 질까지 향상시킨다. 고 입을 모은다. 중요한 건 고강도 운동이 아니다. 꾸준함과 실천이다. 사진 출처, 챗gpt 이미지. 하루 삼십 분 운동은 전혀 어렵지 않다. 빠르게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 요가, 스쿼트 등은 누구나 집이나 공원에서 쉽게 시작할 수 있다. 세계보건기구 후는 주당 최소 백오십 분의 중간 강도 운동을 권장하며 하루 삼십 분씩 오 일만 실천해도 기준을 만족할 수 있다고 설명한다. 특히 아침 운동은 집중력과 기분 개선에 효과가 크다. 미국 하버드의 데이 연구에 따르면 출근 전 삼십 분 운동을 사 주간 지속한 실험 참가자들의 스트레스 지수는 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고 에너지 레벨과 업무 만족도는 눈에 띄게 높아졌다. 중요한 건 완벽한 운동이 아니라 꾸준한 습관이다. 동작의 정확성보다는 내가 오늘도 몸을 움직였다는 자기 확신이 건강에 긍정적 영향을 끼친다. 직장인 이지훈 씨, 삼십팔 가명는 삼 개월 전부터 하루 삼십 분 산책을 시작했다. 업무 스트레스로 불면에 시달리던 그는 운동을 시작한 뒤 매일 잠들기가 수월해졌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는 날이 많아졌다고 말했다. 또 다른 사례로 고혈압을 앓던 오십 대 주부 정민영 씨, 가명는 의사의 권유로 하루 삼십 분 홈트레이닝을 시작했다. 육 개월 후 혈압 수치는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 체중도 오 킬로그램 줄었다. 그는 처음엔 겨우 십 분도 힘들었지만 꾸준히 하다 보니 몸이 먼저 운동을 원하게 됐다고 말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신체 건강뿐 아니라 자존감, 대인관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작은 실천은 인생 전반에 긍정적 자기 강화 효과를 가져오기 때문이다. 사진 출처, 챗gpt 이미지, 하루 삼십 분. 누구나 낼 수 있는 짧은 시간이지만 그것이 만들어내는 변화는 결코 작지 않다. 특별한 장비나 비용, 장소가 필요하지 않다. 무엇보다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습관이 몸과 마음을 함께 단련시킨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하루 삼십 분의 실천으로 건강한 삶을 회복하고 있다. 당신의 하루 삼십 분은 어떤 변화를 만들 수 있을까?